오늘 우리 교회는 창립 백십칠 주년 기념 주일을 맞이해서 성찬 예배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믿음의 선조들은 나라와 민족의 독립을 위해 자신을 희생한 분들이었습니다. 당시 독립운동은 누구나 할 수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독립운동을 하지 않으면 일신상의 평안함과 가정의 안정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삶과 가정은 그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경제활동을 하지 못해 아내와 아이들이 굶주리는 일은 일상이었고 심지어는 목숨까지 잃어버려서 그 가정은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갈릴리 지역의 상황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당시 일어났던 농민들의 두 차례 항쟁 운동으로 인해서 갈릴리 지역은 초토화되었습니다. 이천 명가량의 가장들이 죽임당했고 육천 명의 남자들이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가정들이 고통을 당했습니다. 우리 교회 역시 삼일 만세 운동을 주도한 여파로 인해서 많은 성도들이 잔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 남은 가족 역시 곤고한 삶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가정이 무너져서 고통 가운데 있던 갈릴리 지역의 백성들에게 축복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그와 동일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똑같은 경험을 하고 있는 우리 교회를 향해서도 주시는 주님의 축복 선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복주심의 은총이 우리 교회와 모든 자녀손들 위에 대대로 이어 충만히 흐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 선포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팔복 가운데 네 번째 복에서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여덟 번째 복에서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합니다. 즉 팔복 중에서 두 가지 복이 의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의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의라는 말은 헬라 원어로 디카이오슈네라는 말입니다. 이 단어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윤리적이고 개인적인 측면에서의 의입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이것을 의 또는 공의로 번역했고 영어로는 righteousness로 번역했습니다.
둘째는 종교적이고 사회적인 측면에서의 의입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이것을 정의로 번역했고 영어로는 저스티스로 번역했습니다. 성경에는 공의와 정의, 공의와 정의가 함께 쓰인 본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잠언서의 기자 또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자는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구약 성경에서는 특히 공의와 정의를 강조하는 말들이 많이 사용되는데, 왜냐하면 율법의 핵심은 공의와 정의를 지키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그, 그것을 통해서 세상은 평화를 누리고 참된 안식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계획하셨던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의와 공의의 삶을 포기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거부했고 더 이상 정의와 공의의 길을 따라 걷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기 유혹과 탐욕을 따라갔고 이방신을 섬기고 세상을 따랐습니다. 그 결과 그들에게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외쳤던 겁니다. 아모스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나라를 잃어버리게 된 이유가 바로 정의와 공의가 사라진 이스라엘 사회의 부패상에 있다 지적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공의와 정의는 어떻게 다를까요? 공의와 정의는 같은 말 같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약간 다릅니다. 먼저 공의란 무엇일까요? 몇 년 전에 중국의 맥도날드 매장에서 여섯 명의 남자가 한 여자를 무차별로 폭행해서 죽인 일이 있었습니다. 이유인 즉슨 여자의 전화번호를 알려달라고 했는데 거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섯 명의 남자가 여인의 머리채를 끌고 이리저리 다니다가 폭행을 해서 죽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현장에 맥도날드 직원들을 비롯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데 있어요. 아무도 말리지 않았습니다. 중국 사회는 남의 일에 절대 끼어들지 않는다고 하죠. 자기가 엉뚱하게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야 죽든 말든 자기에게 피해가 오지 않으면 된다는 지극히 이기적인 생각이죠. 그런데 내가 그런 일 당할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때 사람들이 죽어가는 나 자신을 방관한 채 아무도 도움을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들이 얼마나 원망스러울까요? 그 상황에서 죽어가는 그 사람을 도와주고 분연히 일어서서 때리는 그 사람들과 맞서는 것, 이것이 바로 공의입니다.
반면에 이천일 년도에 일본 유학생 이수현 씨가 철도에 떨어진 사람을 구하려다 그 사람과 함께 죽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일본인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버린 한국인이라는 데서 당시 일본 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것 역시 공의입니다. 공의로움은 사람을 가, 감동시키고 국가와 민족의 경계를 허물고 사람을 하나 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의엔 반드시 자기 희생이 있기 때문입니다. 크든 작든 의로움을 행하기 위해선 나를 희생하고 나의 것을 포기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의를 실천하기 위해선 언제나 나의 희생이 따릅니다. 공의를, 공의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언제나 나의 희생이 따른다고요. 우리는 하나님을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죠. 그 이면을 되돌아보면요, 공의의 하나님은 다름 아닌 희생의 하나님이라는 말이에요. 공의의 삶을 실천하기 위해선 희생이 따른다고 그랬죠. 하나님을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부른다는 것은 다름 아닌 자기 포기의 하나님, 자기 생명을 버리신 하나님, 나를 위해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서 버리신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의의 하나님은 자기를 희생하신 하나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자기를 포기하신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의 그 공의를 따라 우리도 공의로워야 되고, 예수님이 공의롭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버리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위해서 나의 것을 포기할 수 있어야 하고 남을 살리기 위해 나를 기꺼이 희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공의를 실천하는 삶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십자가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의를 행하고 공의롭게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믿음이 좋다는 것, 영성이 깊다는 것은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공의로운 삶을 실천하기 위해서 나를 부인하는 것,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희생하는 것, 나의 것을 기꺼이 포기할 수 있는 그런 믿음, 그것이 참된 믿음이요 주님께서 찾으시는 믿음입니다. 한국교회 부흥의 시대 끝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한국교회 과연 부흥의 시대 끝났습니까?
왜 우리나라 교회가 부흥이 끝났다고 말합니까? 아직도 칠십 퍼센트의 사람이 예수를 믿지 않고 있어요. 그럼 그들의 영혼 포기하라는 말이에요? 칠십 퍼센트의 영혼 지옥 가도 상관없다는 말입니까? 부흥이 끝났습니까? 부흥이 끝난 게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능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전도가 되지 않는 것, 교회가 부흥하지 않는 것은 기독교인의 삶 속에서 자기 포기, 자기 버림, 자기 희생의 삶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공의를 실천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기독교인의 삶 속에서 공의를 실행하고 실천하는 삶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공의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내 희생이 따르기 때문에 아무도 희생하려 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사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누구도 나의 것을 포기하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회도 그렇다는 거예요. 이것이 교회가 부흥하지 않는 이유인 거예요. 한국교회 부흥이 끝난 게 아니라 성도들이 자기 삶을 의롭게 하고 공의롭게 살아가는 실천적인 삶을 잃어버린 데서 우리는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것처럼, 그래서 자신의 생명을 대속물로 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닮아서 공의를 실천하고 그래서 나를 희생하고 나를 버릴 수 있다면 지금이라도 한국 교회엔 불같은 부흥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공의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실천적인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에, 주님의 제자답게 살기 위해 나를 버리고 내 것 포기하고 나를 희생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자기 십자가, 자기를 부인하는 이 믿음의 백성이 되어서 주님을 따르는 진실한 주님의 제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정의란 무엇일까요? 법조계 전관예우라는 말이 있어요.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에서는 전관예우를 판사나 검사로 재직했던 사람이 변호사로 개업하면서 맡은 사건에 대해서 법원과 검찰에서 유리하게 판결하는 법조계의 관행적 특혜라고 정의합니다. 여러분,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은 외국에서 편찬한 거예요. 영국에서 편찬한 겁니다. 그 영국에서 편찬한 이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에서 우리나라의 전관예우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다는 거 부끄러운 일이에요. 출애굽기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라. 법은 누구에게나 평등해야 합니다. 치우침이 없어야 합니다. 이것이 정의입니다. 그런데 정의가 굽으면 그 사회가 부패한 거예요. 사진을 한 장 보시죠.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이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유스티치아 여신입니다. 유스티치아는 라틴어로 정의를 뜻해요. 유스티치아, 여기서 저스티스, 정의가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이 정의 여신이 들고 있는 것이 뭡니까? 오른손엔 칼, 왼손엔 저울입니다. 저울은 엄정한 정의의 기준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칼은 그러한 기준에 의거한 판정에 따라 내려지는 심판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정의의 여신의 눈이 가려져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정의와 불의를 판정하는 데 있어서 사사로움을 떠나 공평성, 이것을 유지하겠다는 거예요. 지연, 학연, 혈연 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가리는 거예요. 공정하게 공평하게 판결을 내리겠다는 의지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어디 대법원 앞에 있잖아요. 법원 앞에 정의 여신상이 있단 말이에요. 법원에, 법원 안에 있어요. 그런데 법원 안에 이 정의 여신상을 세워놓고 전관예우라고요? 전관예우가 저 그림에 어울립니까? 이 기준으로 보면 전관예우는 정의가 아니에요. 정의가 무너진 거예요. 성경의 표현대로면 정의가 굽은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정의가 무너진 사회를 개탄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이렇게 정의가 사라지고 굽는 현상, 비단 법조계뿐 아니라 우리나라 사회 전반에 거쳐 일어나고 있어요. 그렇다면 과연 법조계는 그리스도인들이 없을까요? 이 사회 속에는 그리스도인들이 활동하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분명히 있어요. 삼십 퍼센트가 각계각층에서 활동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왜 이제까지 우리 사회는 각종 비리와 정의를 굽게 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내가 정의의 삶, 정의를 실천하는 삶을 살아갔을 때, 내가 정의를 실천했을 때 치러야 할 대가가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내가 정의를 실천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후폭풍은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대가가 너무나도 큰 거예요. 결과가 두려워요. 내가 몸담고 있는 직장 내부에서 따돌림을 당하는 두려움, 승진하지 못할 것에 대한 두려움, 해고에 대한 두려움, 먹고 살 길이 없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가정을 돌보지 못하게 대한 두려움 등등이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판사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 믿음에 따라 더 이상 전관예우는 없다 선언해 보세요. 그 조직에서 대쪽 같다고 칭찬해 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 조직에서 승진하기가 힘들어요. 살아남기가 힘들어요.
또 여러분이 몸담고 있는 회사가 비리를 저지르는 것을 알게 되었다면 과연 여러분은 그 비리 사실을 고발할 수 있을까요? 그 정의를 실천할 수가 있겠어요? 고발한 사람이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갖은 욕설, 모욕을 당하고 한직으로 내쳐지거나 해고를 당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그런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정의를 실천할 수가 있습니까? 어려운 거예요. 정의엔 대가가 따라요. 남아공의 대통령을 지냈던 넬슨 만델라가 정의를 실천하기 위해 치러야 했던 대가는 이십칠 년간의 감옥 생활이었어요. 마틴 루터 킹 목사가 흑인의 인권과 정의를 위해 치러야 했던 대가는 암살이었어요. 공의의 다른 말 희생이라고 했죠. 정의의 다른 말은 박해입니다. 핍박이에요. 정의를 실행, 공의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나를 희생해야 돼요. 하지만 정의롭게 살기 위해서, 정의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나는 박해를 각오해야 된단 말이에요. 주님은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했다. 왜 박해합니까? 선지자가 정의를 부르짖었기 때문에요. 정의로운 삶을 실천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사회 부조리의 악을 고발하잖아요. 사회의 악을 고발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 보세요. 세례 요한이 정의를 부르짖잖아요. 왕이요! 헤롯 안디바스가 잘못된 결혼을 하죠. 그것에 대해서 당신 간음했습니다. 부르짖잖아요. 정의를 부르짖어요. 그 대가가 뭡니까? 박해잖아요. 그리고 자기 생명이에요. 죽임당하잖아요. 선지자들이 이런 핍박, 이런 박해를 당하는 거예요. 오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백십칠 주년 기념주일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역사가 오래됐다고 해서 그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될 수 있는 이유, 우리 교회가 민족교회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정의를 실천하기 위해서 수많은 믿음의 선열들이 자기 목숨을 대가로 치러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몸짓이 아니었다면, 정의를 실현하고 싶은, 실현, 실현하는 그러한 행동이 아니었다면 과연 조국의 광복이 있었을까요? 만약 우리 선조들이 앞장서서 삼일운동에 동참하지 않았다면, 선도해 가지 않았다면, 정의를 실현하지 않았다면, 정의를 실천하지 않, 않았다면, 그래서 자기 생명을 살 수 있었겠죠.
하지만 여기는 태극기 일장기였을 거예요. 아직까지요. 제가 하는 설교 일본어였을 겁니다. 아마 천황을 숭배했겠죠. 기독교요? 일본처럼 일 퍼센트 미만이 됐겠죠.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우리 선열들의 정의로운 삶이 있었기 때문에, 정의를 실천했기 때문에 그 대가로 자신들의 목숨을 잃었지만 그 열매를 우리가 지금 맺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 태극기가 여기 있는 것이고, 우리 믿음이 여기 있는 것이고, 한국어를 쓰는 것이고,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시는 정의를 실현한, 박해를 받아서 목숨을 버린 사람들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주님께서는 천국이 너희 것이라, 너희가 그 나라에서 보상을 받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보상이 비단 천국에서뿐 아니라 당장 우리 삶 속에서도 이렇게 열매로 맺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교회는 창립 백십칠 주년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선열들의 그 뜻을 이어받아 우리도 공의롭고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정의로운 믿음을 실천하는 그것을 통해서 비록 내 한 사람의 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것이 나비 효과가 되어서 나비의 날개짓이 태풍을 몰고 오듯이 이 나라, 이 민족, 이 사회를 변혁시킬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 선조들의 믿음을 본받아 선지자적인 전통 위에 굳게 세워지고 모든 성도들이 선지자적인 삶을 살아가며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믿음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공의를 실천하기 위해서 나를 기꺼이 희생하고 정의를 실천하기 위해서 박해를 각오하며 믿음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는 주님의 그 말씀을 의지해서 주님의 그 길을, 좁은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결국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고 하늘나라에서 너희의 상이 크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상을 받아 누린 우리 모두가 되시고, 그리고 우리 역사를 이어가서 후대 자사손손 우리를 기억해주며 우리가 지금 선열들을 기억하는 것처럼 우리 후손들도 우리를 기억하고, 그리고 영원토록 우리 교회가 민족교회로 남는 아름답고 복된 신앙의 유산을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